수지도서관이 자동으로 책을 읽어주는 더책 서비스를 새롭게 시행합니다. 먼저 휴대전화기에 더책 어플을 내려받아 설치하고 전화기 설정에서 근거리 무선통신인 NFC 기능을 켭니다. 그 다음 더책 서비스 태그가 부착된 책 위에 전화기를 갖다 대면 음악과 함께 책 읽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이용자는 별도의 재생장치 없이 스마트폰에 앱만 설치하면 언제 어디서나 자동으로 책을 읽어주니 영유아는 물론 시각장애인과 어르신들까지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
제 39번째 이야기.
사실 제가 오늘 처음 이걸 접했어요. 처음 여기 다녀도 몰랐는데 오늘 이런 서비스가 있다는 걸 보고 저희 애기한테 엄마가 아무래도 일을 제가 이제 재테크 일을 하고 있거든요. 시간이 안 되거나 이럴 때 좀 바쁜 엄마들한테는 이게 아주 좋게 유용하게 애들한테 엄마 목소리도 좋지만 또 다른 매체를 이용해서 해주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애들한테도 그렇고 애들도 엄마한테 읽어주는 건 어느 정도 좋긴 하지만 한계가 있는데 이게 조금 더 표현도 잘하면서 애기들한테 여러 가지로 다 좋은 것 같아요.
수지도서관은 우선 아동작가 권정생의 대표작 강아지똥을 비롯해 130여 권의 그림책에 더책 서비스를 도입하고 단계적으로 서비스를 확대할 예정입니다.
제일 처음에는 그 장애인들의 대체 자료로 이제 처음에 도입을 생각을 했었고요. 지금 워낙 이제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다 보니까 일반 도서로 된 종이로 된 도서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하면은 매체가 더 다양화될 수 있고, 그리고 어린이들 또 노약자들 그리고 장애인까지 다 아우를 수 있는 도서 서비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시행 초기 단계이지만 앞으로 더 확대할 예정입니다.
책에 소리를 더한 더책 서비스. 시민들의 독서 기회를 넓히고 책을 통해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